미국 여자 프로골프 투어 데뷔 첫 우승에 도전했던 윤이나가 JM 이글 LA 챔피언십에서 공동 16위에 올랐습니다. 윤이나는 21일 미국 캘리포니아주 로스앤젤레스의 엘카바예로 컨트리클럽에서 열린 대회 마지막 날 4라운드에서 버디 4개와 보기 1개, 더블 보기 2개로 1오버파 73타를 쳤습니다. 최종 합계 14언더파 274타를 기록한 윤이나는 전날 단독 4위에서 순위가 공동 16위로 내려갔습니다. 3라운드까지 선두와 불과 두 타 차이여서 이날 우승 도전도 가능했던 윤이나는 첫 홀 버디로 좋은 출발을 보이는 듯 했으나 곧바로 2번 홀 보기가 나왔고 5번 홀에서 두 타를 잃으며 우승 경쟁에서 밀려났습니다. 2024 시즌 한국 여자 프로골프 투어에서 상금, 대상 포인트, 평균 타수 등 주요 부문을 석권하고 올해 LPGA 투어에 진출한 윤이나는 아직 톱10 결과는 내지 못했습니다. 이번 대회 공동 16위가 가장 높은 순위입니다. 종전에는 지난달 포드 챔피언십 공동 22위가 최고 성적이었습니다. 우승은 윤이나와 같이 올해 신인인 잉리드 린드블라드가 차지했습니다. 21언더파 267타로 먼저 경기를 끝낸 린드블라드는 마지막 조였던 이와이 아키에가 18번 홀에서 한타를 잃으면서 우승이 확정됐습니다. 역시 올해 투어 신인 이와이가 마지막 홀에서 파를 지켰다면 연장전이 성사되는 상황이었지만 이와이의 약 2m 조금 넘는 파퍼트가 오른쪽으로 살짝 빗나갔습니다. 아마추어 세계 랭킹 1위 출신 린드블라드는 지난해 LPGA 2부 투어에서 한 차례 우승했고 올해 LPGA 정규 투어에 입문했습니다. 이 대회의 우승 상금은 56만 2,500달러입니다. 한국 선수로는 고진영은 17언더파 271타, 교포 선수 이민지와 함께 공동 7위에 올라 유일하게 톱10에 진입했습니다. 임진희는 15언더파 273타, 공동 11위로 대회를 마쳤습니다. LPGA 투어는 24일부터 나흘간 시즌 첫 메이저 대회인 셰브론 챔피언십이 이어집니다.